일리노이에 기반을 두고 있는 Center for Tech and Civic Life, 즉 기술 및 시민생활센터라는 이름의 단체는 주커버그에게 4억 달러 이상의 돈을 받아 미 전역 2,500개의 투표소에 자원봉사 요원 지원비, 투표함 설치비, 우편 투표 장비와 물품 구입비 명목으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 같은 행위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 과정에서 민간단체에 의해 선거 자금이나 물품을 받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연방법과 주법에 위배된 불법 행위입니다. CTCL은 민주당의 디지털 활동가를 양성하던 진보 성향 비영리 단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단체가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와 위스콘신주 5개 도시 선거관리들에게 600만 달러를 불법 제공했다는 내용의 고소장이 조지아주와 위스콘신주 법원에 제출됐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공익법률단체 아미스타드 프로젝트는 선거를 운영하는 지방자치단체가 사적인 단체로부터 돈을 지원받은 것은 주법과 연방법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위스콘신주 대법원에 제출한 소장에서 주법에는 선거를 관리하는 도시나 카운티가 정치 편향성과 이해관계를 지닌 거액의 자산가에서 수백만 달러 재정 지원을 받도록 허용하는 근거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CTCL은 이번 대선에 앞서 지방자치단체들에게서 자금 지원 신청을 받았고 특정 요건 미달 시 지원금 지급을 중단, 보류하거나 반환할 수 있다는 협약까지 맺었습니다. 이는 에포크타임스가 입수한 CTCL의 협약서에서 확인됐습니다. 필라델피아 시 선거 운영을 돕기 위해서는 110억 달러를 후원한다고 협약했다고 밝혔습니다. 저커버그가 올해 선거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개인 기업으로 부상했다고 언론들이 보도한 바 있습니다. 법률 단체에 따르면 주정부와 정부에 이들의 자금이 흘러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심지어는 선거를 감독해야 하는 판사들에게까지 흘러들어갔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번 재판의 소장에는 이 자금이 ballot harvest, 즉 투표용지 수거꾼과 매매꾼들에게 거액이 지급됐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CTCL 당사자들은 이 소송은 정당하지 않다며 보조금 프로그램은 중요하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한편 루이지애나주는 이 단체의 자금이 위험하다며 차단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